저가 블루투스 이어폰들의 리그에서 최강자 브랜드로 자리매김한 QCY T13 무선 이어폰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세일 기간에 꼭 챙겨봐야 할 QCY 무선 이어폰 제품 중 올여름 새로 출시된 제품으로 4개의 noise canceling 마이크가 탑재되어 고가의 무선 이어폰보다 더 깨끗한 통화음을 가지고 있으며 음악 재생에서는 노캔이 작동하지 않지만 준수한 음질과 이어폰 자체 배터리로 무려 8시간 동안 음악 재생이 가능하고 케이스 배터리까지 합치면 40시간 재생이 가능한 현존 최장 배터리 사용시간을 보여줍니다. 5일 배송이 되는 제품이며 세일 기간 할인 조합으로 2만원에 구매가 가능하여 전투용, 세컨 이어폰, 선물용으로도 구매하기 딱인 제품입니다. 이미 겨울 최고의 가성비 히터로 잘 알려진 샤오미 히터 1세대 제품입니다. 최신 모델은 아니지만 꼭 필요한 기능만 들어간 1세대 제품을 세일 할인 조합으로 4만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사용하시는 분들의 환경에 따라 전기세 부담을 줄여주는 900W부터 2200W까지 3단계 조절이 가능하며 원하는 온도를 세팅하면 해당 온도를 유지하며 알아서 on off가 작동되는 제품입니다. 곧 추워진다고 하는데 1년 전까지 10만원에 가까웠던 샤오미 히터 4만원의 세일가와 빠른 5일 배송 상품으로 올해 겨울을 미리 준비해보세요. 요즘 테슬라 카페에서 공구 제품으로 핫한 사토닉 테슬라 auto frunk 키트가 이번 광군제 세일에 22만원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모델 X, S, Y, 3 모든 테슬라 모델에 연식불문 적용이 가능하며 수동으로 여닫으면 불편하고 손자국, 프렁크 찌그러짐 등 간간히 문제가 생기는데 차 안에서 또는 어플로 자동으로 쉽고 멋지게 여닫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손재주가 조금만 있으시면 자가장착이 가능한 제품이며 아주 고급스럽게 여닫아져 테슬라 오너들에게 소문난 DIY 인기 상품입니다. 테슬라를 타고 계시거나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평소 30만원이 훌쩍 넘는 가격이었던 auto frunk를 22만원 가격에 꼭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최고의 가성비 프로젝터 브랜드 WJECO의 신제품 C6 프로젝터입니다. native FHD 화질, 4K 입력을 지원하며 7000 루멘, 명암비 8000대 1, 최대 300인치까지 지원되는 렌즈 수명 걱정 없는 LED 프로젝터로 이번 세일 기간 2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최대 300인치까지 지원되어 가정용으로는 넘치는 스펙에 교회 강당 등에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일반 버전부터 안드로이드가 탑재된 스마트 버전, 설치 액세서리까지 포함한 옵션이 있고 유튜브 리뷰를 보니 가장 저렴한 일반 버전을 구매하고 크롬캐스트 등의 스마트 TV 박스를 연결하여 사용하는 걸 추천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셨다면 최신 프로젝터를 세일 기간에 5일 배송으로 마련해보세요.
100W의 출력으로 노트북까지 사용 충전이 가능한 베이서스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차량이나 여행, 이동 중 노트북 사용이 많으신 분들은 간혹 전원 연결에 불편함을 겪으셨는데 이젠 노트북은 물론 각종 휴대기기들을 초고속 충전이 가능한 보조 배터리 하나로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각각 30W까지 출력되는 USB 포트 2개와 100W 출력이 가능한 Type-C 포트 2개를 내장하고 있고 충전 상황과 배터리 상태를 정확하게 나타내주는 디지털 디스플레이까지 포함하고 있는 베이서스다운 고출력 고사양의 제품입니다. 2만 mAh 용량임에도 휴대가 간편한 2cm가 되지 않는 두께의 슬림하고 작은 디자인으로 충전은 65W 충전기를 사용하면 1시간 반 만에 완충이 가능합니다. 점점 늘어나는 휴대용 기기들의 초고속 충전을 경험하신 분들이라면 얼마나 삶의 질이 향상되는지 아실 겁니다. 5일 내에 배송되는 100W 출력의 초고속 충전이 가능한 보조 배터리를 확인해보세요. 앞서 소개해드린 100W 보조 배터리나 충전기도 지원하는 케이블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20W 출력 지원 케이블이 4,500원이었는데 베이서스의 2m 길이의 초고속 100W 충전 케이블이 이번 세일 기간 다이소 느낌의 가격 5,000원에 5일 빠른 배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높은 출력 보조 배터리나 충전기를 쓰신다면 노트북, 휴대폰의 초고속 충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더 저렴하고 다양한 1m 길이의 제품, 60W 지원 제품도 옵션에 있으니 필요에 따라 이번 세일 때 더없이 착한 가격에 여러 개 구매하셔서 사용해보세요. 아, 그리고 당연히 5일 내 빠른 배송 상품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강력하게 추천하는 신개념 빗자루 매직 브러쉬입니다. 평소 먼지나 머리카락 등을 쓸어낼 때 건조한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며 욕실, 화장실, 주방 등 젖은 환경에서도 깨끗하게 오물이나 물기를 제거할 수 있는 신개념 브러쉬로 이미 몇 년 전부터 신개념 가정용품으로 핫한 제품이 회전이 가능하고 세척이 편하도록 업그레이드되어 출시되었습니다. 5일 배송에 6,000원의 높은 판매량과 좋은 평점을 가진 제품으로 집에 있는 더러운 빗자루, 걸레 등을 모두 바꿔보세요.